안녕하세요, Payola Joker입니다. 코랄의 균열에서 타이커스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코랄의 균열 같은 경우도 기억이 안 나요. 어떤 게임, 아, 기억나는 것 같다. 이거 이 설명 보니까 잘 안 했거든요. 제가 왜 안 했지? 어찌 되었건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지금 계속 손에 익어온 타이커스로 플레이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노바처럼 죽으면 어떡해 이거. <laughs> 쪽팔려갖고. <laughs> 일단 잘해볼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요.
맵이 기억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발음 잘하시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되게 빨리 끝냈던 맵으로 기억이 나긴 하는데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맞나? 아우구스트 그라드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벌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역시 아우구스트 그라드에 있는 레이너답군.
예, 대장.
빨라서 좋아.
안 좋은 일인가요? 준비 완료.
자, 이제 일로 가서 바로
예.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예, 알아볼게요.
사령부를 찍겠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이렇게 빨리 와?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너 어떻게 막냐 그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렇게 빨리 오면 어떻게 막아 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이야, 이거 어떡하냐? 20초 남았어. 10초. 아야, 망했다.
아, 이런. 상대가 적의 모양이야.
아, 어떡하냐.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반드시 한다. 열. 그래서 난 온종일 시간 낭 나.
이거 왠지 미안해. 내가 잘못한 건 없는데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왠지 미안해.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이거 또 왜 이렇게 빨리 오냐? 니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 막?
무슨 일이죠?
야, 니들 상도가 없어.
건설로봇
아, 3분 뒤도 안 하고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온종일 짓거리
뭐하는 짓들이야 하여간.
남자.
시간 낭비하지 마.
아, 상도 없는 새끼들 진짜. 승질 급하고 그냥 빨리만 오고.
열받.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깜짝이야. 어쨌건.
온종일. 그래서 난 열받게 하지.
빡빡하다.
시간 나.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직 안 가는 게 낫겠지. 뭐 준비가 안 됐으니까. 그럴 것이요, 아마. 미래를 대비한 의료선 하나, 그리고 해결사 안전가옥 하나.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어디 한번 열어볼까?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나쁜 남자 열 온종일 온종일
야.
시간
야, 그걸 왜 맞고 앉아있냐?
열받 시간 낭비하지 마. 온종일 짓거리.
이게 뭐야? 안 돼! 죽는다! 야, 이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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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태크 죽는다, 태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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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크. 알았다, 알았다.
그래서 내가 얻는 시간 낭비하지 마.
아이씨. 지린 줄 알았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아이. 야, 좀 천천히 하자. 야.
이제
아이. 야, 죽는 줄 알았어, 엄마. 아이, 깜짝이야, 씨. 이거 언제 뽑히는 거야, 레이나는. 레이나네, 이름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 애프터스쿨 레이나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예쁘고. 나이 차이가 뭔 상관이야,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네. 예쁘잖아요.
드디어 의사 나리가 납석.
그래서 내가 난 난 나쁜 남자.
레이나의 메딕이 있지만, 저는,
시간 열받.
이제 메딕 있으니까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마.
괜찮지 않겠어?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시간 낭비하지 마.
으악!
무법자가 쓰러졌고 조일레이 주점에서 되살릴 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그래 난
있어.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짜증났어.
남자의 그래
짜증나.
짜증나. 아, 진짜 짜증나.
열받. 그래서 내가
아니, 게임이 이렇게 어려웠을 리가 없거든. 나도 그거 보니까 전반적으로 환경만 되면서 다 쉬워졌다고 들었어.
열받게 하지 마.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그러니까 이건 지금 내가 되게 멍청이인 거야.
남자야. 다음 시간 낭 온종일
그러니까 사실 좀 부끄럽다.
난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따, 이거 원래 이거 금방 끝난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게임이 아니었구나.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어려운 게임이었네. 응. 좋네. 좋아, 좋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좋아, 좋아.
다들 뭘 기대한 거야?
난 나쁜 남자.
방해물 때문에 거긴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그래서 시간 열받게 하지.
아따, 이거 빡빡하네.
조금 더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그걸 또야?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 잠깐 보자. 다 지었고, 다 됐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이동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의료선 몇 개 깔아놓고,
난 그래서 온종
아직 넉스는 일러, 일러, 그지? 넉스는 일러. 아, 또 와?
정신 똑바로 차려.
알았어, 알았어. 또 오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우리 기지 향하면 안 되지, 그럼.
열받게 하지 마라.
안 되지, 안 되지.
난 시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안 돼. 거기엔 건설 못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왜 거기에 건설하려고?
야, 이놈들아, 어디서.
시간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아따, 우리 부족하다이. 가자, 가자, 가자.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얘 기억나, 얘는. 나도 엄마.
반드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아, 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에헤헤.
사실 제 이야기.
야, 그걸 그냥 그렇게 막고 있으면 어떡하냐? 임마, 얘 얼마나 아픈데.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근데 괜찮아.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레이너는 원래 녹이면서 하는 거잖아. 응, 괜찮아, 레이너.
열받게 하지 마. 시간 낭.
레이너는 괜찮아.
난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자, 이제
열받게 하지 마라.
타이커스 이거 정도 해줘야겠다.
아니라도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타이커스가 전반적으로 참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어우야, 이러면 안 돼.
동부식과
성능 좀 볼까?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요. 잘 쓰세요.
자, 돈 낭비 한번 해주고.
강 오셀로번 나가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물 때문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다 비켜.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내가 자도 되지. 되지. 물론이지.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활 시간을 안 주네, 그냥. 올 때쯤 되면 알아서 그냥 저걸로 넘어가면 되겠죠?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어이씨, 우리 쪽이었구나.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그리고 빠른 복귀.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마치 없었던 것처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일단은 이거가 우선이긴 하겠네.
업그레이드 완료.
의료선이 있다라는 건 정말로 참 편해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따지고 보면은 미리 구비해뒀을 때 그 캐리건의 오메가나 보라준의 암흑수정탑도 상당히 진짜 미친적 사기거든요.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근데 그 마치 미리 세팅을 해놓으면 스킬처럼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 잘 알았다.
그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진짜.
열받 시간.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근데 해적 또 있지 않았나, 이거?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그래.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뜻밖은 무슨 말. 가자고!
그래서 내 열받게 그래.
업그레이드 완료.
난 온종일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어? 금부건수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금부건수네, 진짜? 근데 왜, 아이씨.
열받게 하지. 그래서 내
죄송합니다. 돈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 보면 저 정신을 못 차려요.
나 시간. 그래서 열받 난 그래서 열받게 시간 낭비할 열받 시간 난
자, 가볼까요? 느긋하게. 어차피 11분이면은, 뭐, 예, 시간 많죠.
그래서
적 공격이 감지됐다.
아이고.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안 돼. 거긴 건설 못 해.
열받게. 난 온종일 시간 난 온종일
와, 존나 쿨해.
그래서 내
나 좀 방금 좀 멋있었다 솔직히.
난 나쁜 남자야.
와, 나 좀 멋있었다 방금. 와, 존나 쿨해.
난 나쁜 시간 낭 그래 시간 낭비
와, 솔직히 좀 멋있었다 방금. 와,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잘 쓰라고.
시간 난
좀 살짝 돌려깎는 걸 좋아합니다. 안전하게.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난 나쁜 남자.
야, 미친놈들아, 니카라 죽는다! 이놈들아. 니카라 죽는다, 이놈들아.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그럼 안 되지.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쓸데없는 소리야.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맞아. 나도 똑같이 생각해.
그래 난 그래
코랄 상황에서 그러면 안 되지. 그럼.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시간 나 시간 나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준비됐다니
온종일 짓거릴
업그레이드가
이보다
셈인가.
준비됐어.
행복할 수는 없지.
잘 쓰라고.
일로 갈 필요는 없거든, 사실 이 맵을.
온종일 짓거릴 그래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근데 뭐 괜히 여기로 올라갈 필요가 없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나 열받 시간 그래 시간 난 나쁜 남자야.
그냥 괜히 일로 갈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괜히 괜히 왔어요.
그래서 난 시간
아, 이거 뭐 거슬리면 혼자 들어가든가 몰라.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싸움 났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이쪽 길은 뭐야?
그래서 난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열받게 하지 시간 낭비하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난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그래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이쪽 길이 좀 궁금하긴 한데 여기 뭐 있나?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아, 아무것도 없어?
계속 힘내십시오.
뿌린 대로 거두는 법.
뭐 있는 것처럼 해놨냐, 웃기게? 니들 어이없다.
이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드라이브나 좀
난 근데 뭐 있는 줄 알았잖아.
진짜 어이없다, 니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원래 레일은 유린 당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 해, 뭐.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당연히 뭔지 그래, 뭐, 왜래, 이거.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구석으로. 아유, 완만하게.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겹.
남자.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 나도 이런 거야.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군.
그러게나 말이야.
알았다고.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예, 이제 기억났네요. 이제 완전히 기억났어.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반대쪽에도 저렇게 좀 무리가 더 있었어.
잘 들어라, 아몬.
재밌네요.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난이도가 적당하네요. 저한테는 이제야. <laughs> 지금까지 Payola Joker였습니다.